트랜스링크 버스 기사 노조는 최대 십이 점 오 퍼센트 임금 인상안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올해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삼 년 동안 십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임금을 인상하고 열 개 항목에 걸친 복리후생비 인상, 시간당 최대 이 점 영오 달러의 시프트 보험료, 탄력적 휴가 수당 등이 협상안에 포함되었습니다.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노동력 부족이 악화되고 메트로 밴쿠버의 생활비가 상승하면서 공공 및 민간 부문의 고용주들은 기존 직원들 이탈을 방지하고 새로운 직원을 유치하기 위해서 그들에 대한 보상 및 혜택을 늘려야 한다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. 트랜스링크는 올해만 현재 버스 운전자 사백사십오 명과 커뮤니티 셔틀버스 운전자 백육십 명 외에 오백 명 이상의 버스 운전자를 고용할 계획입니다.